천구백칠십삼 년 백기완은 장준하와 함께 개헌청원 백만인 서명운동을 주도했다. 서명 참여자가 삼십만 명에 이를 정도로 반응이 뜨거웠다. 이에 놀란 박정희 정권은 개헌 관련 발언과 행동은 금지한다는 내용의 긴급조치 일 호를 선포했다. 백기완과 장준하가 제일 먼저 긴급조치 위반으로 체포됐다. 두 사람은 각각 십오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긴급조치 일 호를 헐들어서 십오 년형인데 재판도 절차가 없어요. 재판이라면 공식 공개 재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군사재판이야. 재판장이 헌병에 와서 탁 총 들고 있죠. 아, 협박이 재판이야? 뭐 재판장이 전부 군인대야. 육군 대장이 별이 세 개가 네 개짜리야.
예, 안녕하십니까. 아, 통일뉴스입니다. 아, 시대와 인생을 말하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저희가 그 방배추 선생님을 모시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무소 얘기를 좀 더 하면 하루는 삼백오십 번 검치 그래요.
네.
그래 검사 취재를 가는 줄 알고.
네.
거기서 백기완이 만난 얘기도 이제 좀 하고 그래 갔는데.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나가서 수갑을 차려고 했더니 오늘은 특검으로 갑니다. 그래. 그래서 뭔가 그랬더니 형무소 안에 특별검사실이 있어요. 취조실이.
네, 네.
그래서 그 높은 사람들 뭐 이런 유명 인사 거기서 나봐요.
네.
그 방에 들어갔더니 방이 거의 이만해 넓어.
네, 네.
근데 뭐 테이블도 있고 뭐 소파도 있고 뭐 그리고 간수가 하나 저기 기록하는 녀석이 하나 앉았고 딱 저기 누가 검사가 앉아 있는데 그것도 그 높은 오부장이래요.
네.
그 오부가 오부가 그 빨갱이 잡는 부대 거기 부장이야, 부장검사야.
네. 네.
아니 딱 보니까 이게 환장을 하겠는 게 나하고 보모사에서 고시 공부 같이 하던 놈이야.
네. 옛날에
범어사에서
보모사에서.
그 옛날에 그 저희 그 고시 법대 다니셨었으니까 이제 고시 공부하실 때
예. 내가 거기서 고시 본다고 봤는데 얘가 그 문, 얘가 문, 뭔데 이름을 잊어먹고. 근데 걔는 이 방에 있었고 나는 요 방에 있었고 그랬지.
네.
근데 이제 서울대학교 그때 재학 중이었었고 나는 에, 그때 얘보다 내가 한 대살 위였었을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하고 얘는 합격이 됐고
네.
고시 패스를 했고요.
어, 나는 고시 그, 그 헐락하다가 심장병에 걸려갖고 어, 그때 왜 고시 못 받냐 그러면 그 차, 잠 안 오는 약이 있었어.
예.
옛날에는 그걸 팔았어, 다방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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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사다 놓고 이거 차가 안 보던 놈이 고시 공부를 하고 <laughs> 잠이 와갖고 그래 그걸 보면서 하는 바람에 아, 어, 따뜻한 날 그 저 풀밭에 앉아서 책을 보고다가 쓰러져서 기절을 해갖고 실려 나가서 어, 하산을 한 거지.
아, 예.
그래서 고시 못 본 거예요.
아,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얘는 봐가지고 어, 그동안에 나는 뭐 독일도 가고 별걸 다 했는데 얘는 검사가 돼갖고 이걸 잘해갖고
예. <laughs> 이 부장이 돼서 취조하러 저희 왔군요.
부장검사 돼서. 근데 일부러 온 것 같아요. 일부러. 내, 내 이름을 보고
예, 예,
좀 알고.
간첩까지 되고 뭐 이런 건 뭐 문제가 되는데 뭐 이거 내 이름을 아니까
음, <laughs>
예.
예, 예.
아, 기억을 한 거지. 그 사람이 문,
예, 문, 뭐 책에서 저도 문, 문씨로 기억나요.
아, 문 몰랐는데 지금 잊어먹었어요. 근데 보더니 방영 나 몰라 그래 자꾸. 아니 모르겠습니다. 그래. 안 보는 거지 이러고. 아, 나도 자존심 상하지. 같이 고시 오던 놈이 한 놈은 얘기 오고 나는 이게
아,
간첩이
간첩으로 보이고 환영갔어.
진짜.
그러더니 아 왜 그 부모사에 그저 극락암 이런 데 있었거든.
예,
아 그거 왜 그러냐고. 이왕 다 알게 된 건데 그, 그러지 말고 자 하자고.
편하게 해라, 아버지.
그러더니 그래서 이 새끼가 어느 소리가 아 이왕 죽을 몸인데 다, 다 트고 좋게 지내자고.
다 걸어라.
나 저 딴 게 아니고 뭐 물어볼 것도 없고 나 예정이 있어서 왔는데 뭐 내가 마지막에 대포 한 잔 술이나 한 잔 대접하려고 왔다고.
음, 음,
그러더니 담배를 주는데 왜 안 피던 담배를 피니까 팽
예.
이거 확 돌죠, 예.
돌려. 그리고 중국집이 잡탕을 시키더라고.
예.
그때 잡탕이 그 지금도 비쌀걸 잡탕이.
그쵸.
그걸 시키고 꼬량전에서 아, 같이 들으면 아 팽팽 돌아 정길 수가 없지.
최고. 예.
그래도 자존심 상하니까 이제 계속 주는 대로 받아 먹고 진짜는 그때 이게 마지막 내일, 내일 죽나 보다 그랬어.
예, 그렇게 생각하셨겠네요.
어, 어, 그리고 야
<laughs>
마지막 식사.
이왕 남자답게 죽자. 그래 껄껄대고 막 먹었지.
예, 예.
그랬더니 뭐 옛날에 부모사에서 공부하던 얘기 뭐 이따위 얘기만 하는 거야 이놈 새끼 자꾸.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자 얼마 안 남았는데 소원이 있으면 얘기를 하라고.
아, 참. <laughs>
내가 그거 하나 들어드리라고.
못됐네요, 진짜. 사람을 정말.
심리, 심, 심리전을 쓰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예,
참 죽겠더구먼. 근데 얘는 풀어주라 온 거야 그게 이놈이.
음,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얘만 선우이가 이렇게 어떻게든지 아이가 왔어요.
네.
예.
그래서 아니 나 독방인데 뭐 책이나 좀 하나 뭘 좀 읽을 거리라도 좀 줬으면 좋겠다. 어디.
그거, 그것밖에 없냐 그래. 또 하나 하래, 또 하나 들어준대. 그 합방을 좀 시켜달라고. 너 뭐 이게 얘기 좀 하고 그래.
혼- 어, 혼자 있으니까.
아주 환장하겠다고 했지.
<laughs>
그 두 가지 더는 자는 못 해준대. 두 가지는 해준대.
네.
근데 갔더니 그 다음날 삼백오십 번 그랬더니 그 철망으로 책이 들어왔는데, 아, 이, 이런 예병을 구약성서, 신약성서 이게 두 권이야.
음. <laughs> 참.
그래서 나 그거 다 읽었다니까.
아, 그거 다 읽으셨어요, 그래서.
다 네 다시 읽었어 지금.
읽을 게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고 한 보름쯤 있더니 삼백오십 번 이방 그래요. 아, 이거 죽나 보다.
예, 예,
이게 죽이는 사람은 이제 사형장에 간다고 그러자고 이방이라고 그래. 방 앵긴다고 그래.
에, 에, 음, 음,
그거 안 나온대. 죽인다고 그래. 이방, 방 앵긴다고 그래서 나오면 수갑 채갖고 이제 글로 가는 건데.
음,
아이 죽나 보다. 그러고 남자한테 죽자 그랬더니 수갑도 안 채. 근데 이방이라고 그래서 이거 왜 그러나 했더니 딴 동으로 가더니 그 가려면 뭐 철창문 열고 음.
예, 네,
복도로 굉장해요.
음,
그래서 갔더니 합방을 시켜준대.
아,
그래서 큰 방에 합방이 됐는데 거기 가면 또 신고라고 이러잖아요. 네. 뭐 빵도 먹고 싶구나, 뭐, 뭐 또 하고 싶구나 그러고 뭐 그런 시켜요.
네, 네,
근데 사상범은 안 시켜요.
아,
꼭 거기서도 선생님 그러고, 그 왜 나한테 그렇게 대접을 하냐 그랬더니, 아, 우리는 이 이제 염치 없는 놈들이지만, 아, 선생님은 우리 우리 같은 사람 위해서 일하다 들어온 사람 아니냐고 <laughs> 대접을 해줘.
음,
근데 한 놈이 여기 저 우리 박사처럼 생겼어. 이쪽에 화상이 커요.
네,
크고 첨이 이렇게 나고 그랬는데 그 감방장이야.
네,
이러더니, 아, 형님 저 배주영 아니야 그래?
네.
그 난 그거 모르지, 후배인데 그 나이가 차이가 많이 나. 잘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아, 이리 오세요 그러더니, 야, 니들 막 인사드려. 그러더니 여기 경신 배출하고 막 뭐 나오는 거야. 아이, 아이 사상범이 또 그거 이거 얘기하면 이 중전 떨 수도 없고 입장 곤란한 거지.
사상보로 들어왔는데 갑자기.
그래 이제 먹으면 못하고 있었더니
네,
명륜동 놈인데 미식축구하는 애야.
네, 아, 네.
근데 우리나라 그 당시 미식축구가 드물었어요. 그런 운동이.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하던 아이인데 에, 이게 나와가지고 회사를 차렸어.
음,
그 회사라는 게 이제 거기서는 회사 사장이 그 쓰리, 쓰리꾼들 그 대장을 회사 사장이라고 그러고 그 단체를 회사라고 그래요.
아, 예, 예. 아, 소, 소매치기들, 예.
음, 그리고 거의 쓰리꾼들이 직원이라고 그러고 그래요.
아, 예. <laughs>
근데 이제 한, 뭐 한 삼십 명 데리고 동대문에서 그걸 했나 봐.
아, 예. 그러니까 소매치기단의 이제 그 보스였군요.
어, 어, 어.
예.
근데 그 어느 정도 얘네들 세력이냐 그러면 간수복, 간수복은 이제 마개비라고 그래요.
네.
망할 자식, 개자식, 빌어먹을 자식 해서 마개비라고 그래.
<laughs> 그래서 마개비,
마개비의 책.
어.
예.
마개비.
야, 마개비! 그러면 뛰어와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담배 이렇게 창살에다 내놓고 불 좀 붙여 그러면 라이터로 불 붙여주고 그래. 그렇게 아주 뭐,
권, 권세가 뭐. <laughs>
그리고 그 쓰리꾼 대장이라든가 깡패, 조직 깡패 대장이라든가 꼼짝을 못해요. 그리고 그 위에 양담배 뭐 할 것 없이 그냥 쎄 있어.
어, 어, 어.
<laughs> 마음대로. 그 거기 있으면서 이제 뭐, 나 사상범이라고 그래서 뭐, 존 말씀 해달라고 그러고, 그 바람에 뭐, 뭐, 비계 덩어리 살찐 여자 얘기를 하고, 이게 누구 진짜 애국자냐, 뭐 이러, 이러고, 하면 애들이 막 엉엉 울면서 그냥 이러고 뭐, 존경을 받았지. <laughs>
그 단체방에서는 좀 편하게 좀 보내셨겠네요, 결국.
그게 한 보름도 안 돼요.
아유, 참.
그러고 있는데 저녁에 그때는 담배를 저 없어서 못 폈지만 필, 네. 내가 필 텐데 이 탁이라는 게 있어요. 탁이라는 게 뭐냐면 유리하고 유리 조각을 그 얘네들 고무신 밑바닥에다 저 밥알 먹던 밥알을 이렇게 붙여갖고 앞발로만 뒤져 거기 안 놔두고
네. 네. 네.
음,
그러면 그 자기 부하들이 그 저 검찰청 이런 데 지나갈 때 옆에 버스 옆에 있다가 사기 같은 걸 뿌려줘.
예.
그리고 그걸 딱 밟으면 네. 사기 유리, 그리고 라이터 돌 이런 게 그렇게 해서 돌아요.
예. 예. 아.
그래서 그거를 라이터 돌에다가 이부자리 솜을 이렇게 해서 그 라이터 돌로 치면 그거 탁 치면 불이 들어서 그걸 탁이라고 그래.
음, 음,
아, 예.
그래갖고 불도 해서 담배 펴요.
아, <laughs> 참.
근데 담배는 그걸 강아지라고 그래 또. 왜 그러는지.
아,
강아지들 예.
근데 강아지인데 필터가 달린 담배는 인기가 없고
음,
음,
필터 없는 거 독한 거 백조 이런 거 그때.
예, 예.
음,
그거를 반으로 잘라요.
예, 예, 예,
하나도 안 하고. 그러니까 한 삼십 명이 있잖아요.
예, 한 모금씩 빨아가
그럼 잘라갖고 그걸 어떻게 하냐면 휴지. 휴지를 침을 발라. 그래서 그걸 몇 번 돌려.
예,
이렇게 두껍게 해요.
예, 예,
그걸.
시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침이 묻어갖고 이게 잘 안 탄다고.
예.
그래서 그걸 붙여갖고 한 모금씩 돌리는 거야. 그러면 많이 하려고 그냥 싹 죽어라고 한 모금 이상 하면 안 되니까. 찔 빨군 하고는 이 연기 안 나요 진짜. 나오려면 계속 생겨. 그래서 그걸 보는데 그날 내가 저녁을 거의 일찍 먹어요.
예.
그래서 저녁을 먹기 전인가 저녁을 먹을 때인가 하여간 뭐 잘 모르겠는데 그 탁 나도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하는데 그걸 잘못해서 유리가 이렇게 해서 피가 났다고.
예.
아, 왜 피가 난다고 그랬더니 다들 축하한다고 난리를 쳐. 그래 이놈들이 왜 그러나 했더니 거기서 피를 보면 석방이 된대.
아, <laughs> 그런 또 속설이 있군요.
음. 그 별소리를 다 한다고.
<laughs>
야, 그 무슨 새소리를 하냐고 그러고 있는데 조금 있더니 삼백오십 번 출소 그러더라고. 근데 출소가 뭔지를 모르고 야 출소가 뭐냐 했더니 아
예. 나간,
나가는 거예요.
형님 나게 됐다.
나가, 나가신다, 이제.
선생님 나게 됐다. 그래서 나는 이제 사상법이니까 신발, 옷 이게 새 거거든.
예.
옷, 옷부터 빨리 바꿔 입자 그러더니 걔들 흔옷 숫자만 채면 되니까 갈아입고 나갔지.
아, 예. 음,
나갔는데 복도에 쫙 출소 소리가 나니까 내가 제일 끝방에 있는데
예. 예.
학생들이 그냥 전부 청야서 그 오직 부러워야 누가 나가니까.
예.
진짜 그걸 못 걸어가겠더라고. 무슨 내 배신자 같고. 야 차라리 사형장으로 가는 게 낫지. 저 젊은 아이들이 저, 저렇게 들어와서 다들 쫙 방마다 꽉꽉 차는데 그걸 남자이 걸어가는 거야 끝에까지.
예.
그래서 나, 야 정말 죄스럽더라고.
<laughs> 그때 아마 저희 그 저희 그
기쁘지가 않고.
미안한 감정이 있지.
유홍준 선생도 그때 그때 같이 이제 있었죠?
그때는 에, 나 독방에 있을 때 그 옆방에 와 얘네들 합방으로 하고 나만 독방이니까 있었고 그때 이제 유홍준이를 만난 거고.
예. 아, 예. 예. 네, 그때 처음 만나신 거죠? 그- 그 감옥에서.
난, 에, 나는 처음인데 유홍준이는 저 백견이 사무실에서 날 몇 번 봤대요.
네. 아, 그 전에 몇 번, 아, 예.
근데 그때 학생이니까 난 뭐, 그 뭐 도대체 그랬지. 근데 지금은 뭐, 뭐 청장도 그 차관급 아니야. 뭐 그리고 박사야 또 그 사람도 그 교수고 또, 또 지금 또 뭐 석좌 교수인가 뭐 명예 교수인가 그 계속 월급 나오는 건가 그 약간 그런 먹고 사니까 그냥 내가 꼬리를 사리고 그냥 그 앞에서 맥도 못 치지 뭐.
교수죠, 대학교.
그렇게 해서 이제 석방이 이제 되셨군요, 드디어.
예, 석방됐지.
네. 그때 석방될 때 기분은 어떠셨어요? 그때 저희 그 사모님하고 그때 애기 막 낳, 낳잖아.
이야, 그, 이 얘기가 이제 길어지는데, 나중에 알았는데, 우리 집사람은 그, 그 우리 엄마하고는 이불을 안 깔고 잤대.
음.
음, 아, 왜요?
난 나올 때까지. 그, 에,
왜요?
이제 교도소에서 고생하는데
자식이 가망 써 있는데 내가 이불을 어떻게
편하게 잘 수 없다.
우리도 편하게
아,
덮고 자냐.
못 잔다 이제 그런.
그, 예.
그리고 옆에도 남편이 있고, 그러면, 예, 열려지, 지금 생각하면.
음, 음, 음.
근데 그런 고마운 걸 모르고 이제 내 마음대로 이제 우쭐대고 그래.
이번 기회에 죄송하다고 얘기를 해야지.
아, 선생님, 그 또 궁금한 게 그 이제 연행되셔서 이제 한 육, 칠 개월 고생을 하셨는데 그 노눈맥이 거기에 그 젊은 친구들 두 사람, 그 사람들도 혹시 뭐 끌려가고 그러지 않았나요?
거기에 아니만이라고 그러는 아이가 자기 집에 가갖고 어, 휴가를 가, 한번 보내달라고 그래서 일 년인가 일 년 만에 집을 갔는데 가가지고는 어, 거기서 또 그랬대네.
예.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사람은 방동규라는 사람이 다 똑같이 노나 먹고 뭐 일도 하고 뭐 일, 얘가
음. 그저 좋은 의도로 얘기를 했는데 아, 예.
문맹자야 문맹자.
예.
그, 그런 소리를 처음 듣는 거지. 이제 같이 산다 뭐 이러고 뭐 이러는 거를.
음. 예.
그리고 뭐 미국 놈이 뭐 이제 이 점령군이다 뭐
음.
아, <laughs> 아니,
이러고 뭐 이런 걸 처음 듣는 거지. 그 걔네들
진짜 빨리
불온 사상을 주입을 하셨네요.
그 걔네들은 이제 미군이 그 고마운 사람인데 우리나라를 지켜준 고마운 사람으로
<laughs>
평등하게 나눠 먹는다 이런 얘기 아니고 빨리.
알고 있는데 이걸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훌륭한 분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백기완이 친구다.
예.
이 백기완이가 대통령이고 그다음에는 저 우리 형님 방동규가 배추가 이제 두 번째 대통령이다 이러고 돌아다니는 바람에 또 걔는 그래, 그래서 걔는 또 그래서 달려온 거야.
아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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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도 저 연- 연행이 돼서 옥살이를 했군요.
그래서 어, 나, 어, 나 석방되면서 걔는 저 우리 집에서 일하던 종범이니까 주범이 석방된 게도 석, 석방된 거지.
예. 네, 종범. <laughs> 중, 주범, 종범.
음.
걔, 걔, 걔는 보조 간첩이지 그러니까 <laughs> 말하자면.
보조간, 보조간첩.
아이고 참내.
그 다른 다른 젊은 친구 그 한 이십 대 초반 그 친구는 연행되지 않았나요?
아 걔는 걔는 그, 그 농, 그 밭에서 노놈에게 밭에서 우리 옆에 그걸 지키고 있으면서
아,
에,
고생고생하고 있다가 에, 나중에 거기가 간첩 루트라고 다 집도 폐쇄하고 헐어버리고 그런 바람에 하산하고 또 집사람은 그 바람에 이제 에, 애를 큰 아이를 낳게 돼서 본가집에 가서 이제 형무소에서 나왔더니 에, 어떻게 알았는지 지금 저 김도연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음, 에, 에, 아, 네,
예.
무슨 차관까지 했던 사람이지 그 사람하고 우리 엄마하고 둘이 문에 나와 기다리고 있더라고.
예, 예, 예.
네,
나와서 만나갖고 어, 애 낳았다고 처갓집에 가 있다고 그래서 거기부터 갔지.
네,
갔더니 날 보더니 이렇게 있어 그랬더니 똘똘하게 생겼는데 생글생글 웃어 그래. 야 인마 내 애비가 왔다 그랬더니 막 웃고 그래.
음.
네,
그래서 아, 됐다 이제. 너 그 이름이 뭐냐 했더니 나올 때까지 이름을 안 지었대.
네.
나오면 진다고. 그 아버지가 지어줘야 되냐.
음,
그러니까 방그레라고 그러자.
음.
음,
그러니까 항렬도 없이 그래. 방그레. 그래서 그때 방그레라고 지었지.
예. 그 큰따님 이름이 방그레인 거죠.
그래서, 어, 그래서
방그레 방그레 웃고 있으니까.
예.
둘째도 딸인데 이왕이면 항렬이 같아야 갔다 그래서 걔는 걔도 웃자. 그러면 방실애라고 그래라. 그래서 너는 방실애 웃어라. 그래서 걔는 방실애.
그때가 이제 그 이름을 그렇게 순 한글로 짓는 게 굉장히 드문 때였을 텐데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나는 나와갖고 얼마 동안 이제 운신을 못했죠.
네,
고문 뭐 후유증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내 동생, 남동생 보고 우리 오남매인데 막내가 남동생 있어요, 하나.
네네.
그래서 호적에 좀 올려라 그랬더니 방그레가 호적에 안 올라지는 거야. 한문이 없다고.
아,
한문 없어서 예.
어.
그때 또 그래. 예.
그때 난리가 나갖고 그때 내가 막 구청까지 갔었는지 그래.
예.
구청인가 뭐 어디까지 가서 난리를 치고 해갖고 어, 어떻게 됐어요.
음,
네. 어렵, 예.
됐는데 한글협회에 뭐 배울이라는 사람이 뭐 우리 말 짓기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무슨 저 말 끝에 내가 이, 지어준 이름 중에 대표적인 이름이 방그레 방실애라고
음, 네.
음.
네.
그, 그 신문에 나. 그래서 야, 이 이름이 뻔뻔한 사람이다.
예.
<laughs>
<laughs> 그 본인이 지었다고 저희 그 신문에다가 <laughs> 참 세상에나.
어, 어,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이름이라고.
<laughs> 아이고 참. 아이고 이거 오늘 그 방 선생님이 그 이 노느매기 밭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개간을 하시다가 진짜 정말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이유로 어 끌려가서 간첩 혐의를 받고 끌려가서 그 온갖 고초를 당한 얘기를 쭉 들었어요. 이게 참 그, 이 사, 불과 그렇게 오래전 얘기가 아닌데 우리 사회가 그때는 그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laughs> 그 야만적인 일도 있었고 아까 저희 그 방 선생님이 얘기하신 대로 이게 이제 주권 국가인가 싶을 정도로 그런 간첩 문제라든지 이런 거를 수사하는 데 있어서 판단 내리는 데 있어서 또 미국에 의존을 했던 이런 사례도 또 있었고 이런 아주 저희 그 여러 가지 또 의미 있는 역사적인 사실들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네.
오늘도 그 재미있는 얘기 참 많이 들었고요. 어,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한번 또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예.